먼저 이십오 평형이 삼십일억 오천에서 삼십삼억, 삼십사 평형은 사십이억에서 사십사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신반포 이 차는 이십이 년 유월 서울시 신통기획 대상지로 선정되고 최근 고시된 정비계획 변경안에 따르면 최고 사십구 층, 총 이천오십칠 가구로 지어지게 되며 현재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공사 선정에는 현대건설과 대우건설이 맞붙을 것으로 현대건설은 하이엔드 브랜드 디에이치, 대우건설은 푸르지오 서밋을 내걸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사업성이 높고 한강변과 인접하며 강남권 중에서도 입지가 가장 좋은 지역인 잠원동에 위치해 더욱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신반포 이 차는 삼칠구호선이 지나가는 고속터미널역이 도보권인 트리플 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광역, 간선, 마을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자차 이용 시 반포대교 올림픽대로 경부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신세계백화점, 뉴코아, 고투몰, 킴스클럽, 서울성모병원 등을 모두 걸어서 이용 가능한 칠세권 입지로 생활 인프라 최상인 단지입니다. 또한 한강을 길게 따라 자리 잡고 있는 한강변 최고의 위치로 반포 한강공원 세빛섬 모두 도보권으로 언제든지 산책, 러닝, 라이딩 즐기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반원초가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경원중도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외에도 세화여고, 반포고, 세화고 등 명문학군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한 학세권 단지입니다. 단지 모양이 한강을 따라 길게 뻗어 있어 재건축 후 대부분 한강 조망이 가능한 입지 최상의 한강변 유일의 초고층 단지 신반포 이 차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